우리가 살아가면서 새로운 언어를 배우면, 새로운 언어를 배워요. 5살 때, 6살 때, 7살 때, 20살 때, 우리 지금 7, 80, 90대 언어가 다르잖아요. 새로운 언어를 배우면 새로운 세계가 내 앞에 펼쳐져요. 우리가 법화경을 공부하는 거는 이 법화경에서 수없는 새로운 언어를 우리가 배워요. 새로운 언어를 배우면 내 마음의 세계가 여러 가지로 커져요. 중생의 흠이 뭐냐면, 결점이 뭐냐면, 내가 만든 세계에 내가 갇혀 산다는 거예요. 다른 세계를 모른다는 거예요. 이게 중생의 제일 큰 아픔이자 어리석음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석가모니 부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12인연법, 사제법 이런 거를 알고 나니까 아, 그런 세계가 있는데 이것은 뭐예요? 12인연법이 우리가 내가 내 사고방식, 내 세계에 갇혀 살 때는 이게 다 진짜 있는 걸로 알았는데 12인연법을 배우고 나니까 그 12가지가 전부 다 실체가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았어요. 그럼 우리 앞에 새로운 세계가 펼쳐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자꾸 깨어나는 겁니다. 응? 근데 물론 이제 우리가 조금 깨어나는 게 뭐 한강 백사장에 모래 하나 이렇게 하는 거나 마찬가지, 습득하는 거나 마찬가지고 무궁무진한 세계가 앞으로 모르는 세계가 더 있죠. 근데 우리는 어쨌든 간에 28품을 이 법화경을 통해서 부처님이 말씀하시는 거를 조그만 언어를 알더라면 그 언어 세계가 펼쳐지는 거예요. 법화경 알기 전에는 우리가 모르는 세계가 많았죠. 그리고 내가 제일 중요하고, 우리가 불법을 알기 전에 반야심경도 마찬가지죠. 반야심경 알기 전에는 아, 나의 고통이 오온 괴로움의 덩어리는 어디냐? 내 몸에서 나오는구나. 이제 그걸 알았단 말입니다. 내 몸을 중하게 여기고 내 몸이 최고다, 나를 위해야 되겠다는, 나를 전부 다, 내가 전부 다, 내 생각이 전부고 내가 느끼고 보고 듣고 있는 것이 전부 다 이게 나다 라는 것을 전부 알았다가, 아, 그게 아니구나. 진리는 그게 아니구나. 이게 다 허무한 망상에 지나지 않는구나. 진짜는 뭐예요? 내가 거듭나야 된다는 것을 알았을 때 다른 세계가 펼쳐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현겁 중에 많은 부처님들이, 그럼 그걸 어떻게 아나요? 많은 부처님들이 우리한테 얘기해 주는 거예요. 경을 통해서 알든 또는 수행을 통해 기도를 통해서 알든 독경을 통해서 알든 염불을 통해서 알든 이게 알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언어를 꼭 자꾸 습득해야 돼요. 그래서 경의 공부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경 공부 안 하면 우리는 새로운 언어 몰라요. 경 공부 안 하고 자꾸 기도만 하면 그냥 거기서 끝나요. 자기 저기에서. 전에 이런 확실한 걸 갖고 있어요. 아주 확실한. 주위에서 저는 일가 친척이 저도 그렇고 우리 처가도 그렇고 다 청자들이 이제 불교예요. 아주 그게 다행으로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그 장인 장모님들이 하신, 우리 아버니 아버지가 하시는 거 이렇게 쭉 보잖아요. 쭉 이렇게 보면은, 이 결론은 경을 굉장히 열심히 보고 한 분들은 우리 어머니가 99세인데 아직 치매 낀 조금도 없어요. 애들 주민등록번호도 외우시고 전화번호 외우시고 생일 다 외우셔요. 99세인데. 근데 반야심경, 금강경 뭐 줄줄 외우시거든. 그러니까 전 이렇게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한 번도 넘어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처음은 난 불경 뭐가 도와주는 것 같아. 불경을 자꾸 읽으면 뭔가 옆에서 나 훈훈하게 뭐 이렇게 뭘 떼어주는 것 같고 뭐 그런 걸 자꾸 느껴. 근데 경을 읽지 않은 우리 저 다른 어르신 분은, 기도만 열심히 하신 분은 안 그러시고 그런 게 없거든. 그리고 치매 8년 동안 고생하셨거든. 이게 뭘 얘기하냐면 이 경의 힘, 비밀법장을 넣었다고 말씀해 주시지 않으셨어요? 여기? 비밀법장이 이 안에 있다. 부처님의 비밀법장이 있다. 부처님께서 아주 자신 있게 말씀했으니까 그것을 우리는 브루나처럼 뭐 믿어야죠. 믿는 힘이 강해서 그걸 내 걸 만들어야죠. 믿는 힘이 강해야 내가 강해져요. 믿는 힘이 강해야 내 마음의 힘이 강해져요. 우리가 육체 운동을 하면 헬스 가서 하면 육체 근육이 강해지듯이 믿는 힘이 강해야 내가 마음의 힘이 강해져요. 자, 그래서 한량없는 아승지겁을 지내고 이 세계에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으리니 이름이 법명열애 응공정전지 명행적 선서 세간의 무상사 조장부 천인사 불세존이니라.
이제 276조. 그 부처님은 항하의 모래같이 많은 삼천대천 세계로서 한국토를 만들었으며 칠보로 땅이 되어 평평하게 손바닥 같아서 산과 등성이와 골짜기와 시내와 개울과 구렁이 없고 칠보로 만든 대와 누각이 그 안에 가득하였으며 하늘의 궁전을 가까운 허공에 있어서 인간 사람과 하늘 사람이 서로 볼 수도 있으며 여러 가지 나쁜 갈래도 없고 여인도 없으며 모든 중생들이 모두 화생하고 음욕이 없느니라. 여기에서 화생이라고 그랬습니다. 될화에다 날생자, 화생. 그러니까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게 되면 어떻게 하냐면은요. 그 세계, 이제 그 세계에 여러분들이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으면 이제 그 세계로 우리가 들어가는 겁니다. 이게 바깥에서 얻어지는 게 아니라 내 마음에서 아뇩다라 삼먁 깨달음을 얻는 거예요. 그렇게 어떻게 되냐면 칠보로 땅이 됐어요. 칠보로 땅이 됐으니까 얼마나 그 땅은 뭐예요? 뭐가 이렇게 솟는 거, 뭐 생산하는 걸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땅이라는 건. 그러니까 항상 내가 보물을 생각하는 것도 보물을 생각하게 되고 하는 거지, 이 잡스러운 게 없어요. 항상 귀해. 항상 귀하고 비싼, 아주 고가예요. 그리고 땅이 평평하게 됐어요. 내 마음이 평평해요. 손바닥과 같이 평평해. 들쭉날쭉하는 게 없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시내와 개울도 없고 구렁도 없고 칠보로 만든 대와 누각이 그 안에 가득 찼고, 그러니까 모두 보석 덩어리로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하늘 궁전과 가까운 허공. 그러니까 내가 궁전에 있는 거예요. 내 마음에 항상 궁전에 있는 거예요. 부러운 게 없어요. 아무리 남이 돈이 많고 그랬다 그래도 내 마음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 궁전이 있고 나는 행복해요. 인간 사람과 하늘 사람이 서로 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육도에서 지옥, 아귀, 축생, 수라, 인천 아니에요? 그럼 최소 인천엔 있다는 거예요. 인천. 그 아래는 안 간다는 거예요. 그런 마음을 항상 갖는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나쁜 갈래도 없고 여인도 없어요. 뭐 여인이 없으니까 무슨 뭐 남자만 사는 게 아니라 이런 혹하는 게 없어요. 혹하는 게. 마음의 중심이 딱 잡혀가지고 누가 뭐 이런 사업을 하자 그래도 아, 난 그건 안, 이게 자기 중심이 딱 잡혀 있어요. 그리고 화생하고 음욕이 없어요. 이 화생이라는 거는 우리는 이제 사생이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부처님을 사생자부라 그러잖아요. 사생의 이제 자부, 그 인자한 그 이제 아버지라고 그러잖아요. 우리 부처님을 아버지라고 그러고 우리를 불자, 아들이, 그 자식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 불교에서는.
사생은 태생, 태로 나는 것. 우리 동물들, 사람을 비롯한 동물, 태생이죠. 그 다음에 난생, 알로 나는 것. 그 다음에 습생, 습기로 나는 것. 곰팡이 같은 거, 습기로 나는 것. 난생은 고기라든가 이제 새 같은 거죠. 그 다음에 화생, 화로 나는 것. 이거 뭐냐? 우리가 이제 영가가 된다든가 이게 화로 나는 거거든요. 화로. 그러니까 이 천상의 화로, 여기서 화로, 지옥 세계에서 화로 나면 안 되고 어떻게 해요? 인체에서 인간이나 천상의 화로 나는 거, 화생. 그게 뭐예요? 우리가 수기를 받으면. 브루나가 어땠어요? 브루나가 법명여래라는 수기를 받았죠? 예? 법명여래라는 수기를 받았잖아요. 이 법이 밝다는 건 뭐예요? 법이 밝다는 건. 네? 법이 밝아요. 그 온 법이 밝다는 건 뭐예요? 내가 그만큼 그걸 알아듣는다는 소리 아니에요. 법이 밝으면 내가 밝지 않으면 그걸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법이 밝으면, 내 법이 밝으면 나도 브루나와 마찬가지로 그런 세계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다른 세계에서 또 우리가 사는 겁니다. 이 중생의 세계에서 사는 게 아니라 다른 세계에 살아요. 그러니까 이건 뭐냐 하면 법의 기쁨이랄까? 법의 즐거움. 법의 즐거움. 진리를 알았을 때의 즐거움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나중에 법비식과 선열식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법을 알으면 이렇게 진리를 알면 이런 기쁨이 있어요. 다른 데서 느끼지 않는 기쁨. 왜 딸만 낳던 집에 아들 낳으면 얼마나 기쁩니까? 또 대학에 입시에 붙으면 얼마나 기쁩니까? 또 정말 돈을 갖다 많이 생기면 얼마나 기쁩니까? 근데 이 기쁨과 다른 차원의 기쁨. 그래서 큰 신통을 얻어 몸에서 광명이 나고 자유자재하게 날아다니며 생각이 견고하고 정진하며 지혜가 있고 몸이 금빛이요 32 아름다운 몸매로 장엄하였느니라. 그 나라 중생들은 항상 두 가지로 음식을 삼았나니 하나는 법을 즐기는 음식이요 둘은 선정을 즐겨하는 음식이니라. 그래서 그 위에 보면은요, 그 위 한문을 보시면 중생이 상이 이식하나니 두 가지 음식을 먹는데 일자는 법피식이요 이자는 선열식이다 그랬습니다. 법피식이라는 것은 이제 법을 알면, 진리를 알면 이제 저거 되는 거예요. 기쁨이 있다는 거예요. 기쁨이 있어요. 우리가 이제 우리 엔돌핀이 이제 들어오면 뭐 기쁘고 뭐 그것이 그 암세포도 죽이는 그런 큰 힘을 가졌다는데, 다이돌핀이 생기면은 엔돌핀의 4000배 힘을 가졌다 그래요. 저도 어느 방송에서 어느 분이 이제 광고하는 걸 들었는데, 그 4000배 힘이 생기면은 뭐 이렇게 뭐 암세포 같은 거는 뭐 이렇게 가는데, 대개 이제 그 암에 걸렸던 사람들이 그 치료하는 방법이 이제 뭐 이렇게 자꾸 옛 희극 영화, 차플린의 미국서 얘기입니다. 차플린의 희극 영화를 봤더니 그리고 막 이제 막 생각이 웃은 일이 안 일어나도 자꾸 웃는데 하하 그리고 웃고 뭐 그러다 보면 진짜 나중에 웃음이 웃음을 이끈다고 그렇게 된답니다. 그러면 다이돌핀이 솟아서 이제 암세포도 없어지는다는데, 그때 다이돌핀을 솟게 하는 여러 가지 이제 그 방법이 있는데, 첫째가 아주 열렬한 사랑을 했을 때, 열렬한 사랑을 했을 때예요. 그 다음에 뭐 남녀간의 사랑이라든가 또는 아가페적인 사랑, 에로스적인 사랑도 마찬가지겠죠. 그 다음에 아주 감동적인 경치나 글을 읽었을 때 감동이 솟아나고, 그 다음에 진리를 깨달았을 때, 그때 기쁨이 대단하거든요. 근데 진리를 깨달았을 때 그런 정말 최고의 기쁨은 못 느껴봐도 우리가 경을 읽으면서 어느 정도 그것은 약간 약간 느끼는 수가 있잖아요. 아, 이런 말씀은 참 좋은 말씀이야. 오라. 그리고 손뼉도 탁 치고 무릎 탁 치는 그런 게 있습니다. 여기서 바로 그거예요. 법희식은 법을 들었을 때 즐거움이 나타나는 거야. 법을, 진리를 들었을 때. 그 다음에 선열식은 뭐냐면, 선열식은 선정에 들었을 때 기쁨이 나타나는 거야. 선정에 들었을 때. 그럼 선정에 들었을 때는 어떤 기쁨이냐 하면, 선정에, 그래서 우리가 육바라밀에 선정이 있잖아요. 선정에 들었을 때 어떤 기쁨이 오느냐면, 그것은 생로병사 이런 걸 다 떨쳐버리고, 그 다음에 탐진치 번뇌망상을 다 덧쳐버릴 때 이런 자유자재한 기쁨이 있는 게 바로 선열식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러면 법을 들었을 때 나오는 기쁨과 그 다음에 선정에 들었을 때 나오는 기쁨, 이게 두 가지인데, 왜 두 가지로 했냐면은, 우리가 그 화성편에도 보듯이 부처님이 여덟 방위에서 성불하실 때 두 분씩 성불하시죠.
네? 그렇듯이 우주이친 그런 거예요. 기쁨이 하나는 뭐예요? 법을 들었다는 건 이론적인 면이죠. 이론적인 면이고, 선정에 들어서 기뻐하는 건 뭐예요? 우리가 실기를 한 거죠. 실기, 실습을 한 거죠. 이론과 경험이 같이 솟는 거예요. 그래야 진짜 우리가 기쁨이에요. 이론만 알고 실습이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경험이 없으면. 그러니까 만약 부처님께서 우주의 진리를 조금이라도 놓치고 불완전한 지식이었다면 이런 말씀 안 하시죠. 근데 아주 완전한 일체지, 모든 것을 꿰뚫어 아는 지혜를 얻으셨거든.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도 어떻게 해요? 그러면 우리는 이걸 이제 진리를 하나 이제 여기서 이제 얻잖아요. 그럼 그거를 우리가 활용해서 사경을 하든가. 실습이죠. 거기서 나오는 기쁨이 있죠. 사경을 다 끝냈을 때 그 뭔가 하나 태산을 넘은 것 같고 줄령 하나 넘은 것 같고 뭐 그런 기쁨. 이게 뭐예요? 바로 법비식과 선열식이에요. 그리고 정말 삼칠 기도 끝나면 얼마나 기쁩니까? 응? 그동안에 뭐 좀 게으름이 있어도 그래도 기쁘거든요. 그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나라에 있는 그래 가면 이제 우리가 이제 그 마음이 이제 깨끗해지고 뭐 이제 고랑이도 없고 그 고랑도 없고 뭐 저 분독도 없다는 건 우리 마음에 그런 그 들쭉날쭉하고 어려움이 없다는 거죠. 그 다음 한량없는 아승지 천만억 나유타 보살들이 있어 큰 신통과 네 가지 걸림없는 지혜를 얻고 중생들을 잘 교화하고 성문대중은 산수로 계산하여도 알 수 없는데 모두 6가지 신통과 3가지 밝음과 8가지 해탈을 구족하였으니 그 부처님 국토에는 이와 같은 한량없는 공덕 장엄을 성취하였느니라. 그러면 이제 그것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두 가지 기쁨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네 가지 뭐예요? 무애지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줄을 보세요. 다섯 줄. 위에 한문경 다섯 줄. 보면 어때요? 사무애지죠. 사무애지. 그래서 이 사무애지를 제가 프린트에 넣습니다. 한번 맨 끝에 프린트물 3페이지 맨 끝을 보세요.
이제 이런 거 외우시면 좋은데 뭐 그냥 외우지 않으시고 아, 네 가지 그 걸림없는 지혜죠. 무애지라는 건 걸림없는 지혜 아니에요? 그 뭐냐 하면 첫째가 법무애, 법을 아는데 통달해요. 법에 대해서 통달해요. 그러니까 모든 이 우주 삼라만상이 움직이는 법이 있죠. 그 어떻게 움직이는 게 있죠. 그게 거기 통달하고, 두 번째가 의무애지. 이거 뜻이, 의가 뜻이라는 뜻이거든요. 의, 뭐 의를 논하라 이러지 않습니까? 의. 온갖 겹법의 뜻, 요의를 알아요. 우리가 글자만 알고 그 속을 모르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부르나처럼 이렇게 되면은 믿음이 강하고 그러면은 이제 수기를 부처님으로부터 받으면 어떻게 되느냐? 뜻을 다 알게 돼요. 탁 하면 다 알아져요. 그리고 세 번째가 사무애. 이 사가 이게 말이거든요. 말사자거든요. 여러 가지 말을 잘 알아요. 통달해서 알아요. 네 번째가 요설무애. 온갖 교법을 알아서 기류가 듣기 좋아하는 것을 말하는데 자리한 것. 이 기류가 듣기 좋아한다는 건 뭐냐면 사람은 사람, 동물은 동물, 뭐 이렇게 물고기면 물고기, 그 기류가 듣기 좋아하는 것을 말을 자제한 것. 이 요설무애는 어떻게 해야 요설무애가 생기냐 하면, 이제 다른 품에서 스승님이 이제 설명을 하시는데, 사람을 이렇게 대하다 보면 문을, 우리가 방의 문을 벽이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다요. 아무리 얘기해도 문인데 자기는 벽이라고 우기는 사람이 있는데, 우기면 아, 너는 그냥 그거 우겨라 그러고 버리지 말고 그 사람을 어떻게 해서든지, 표현이 그러세요. 그 사람을 발 뒤꿈치에 때를 닦아줄 망정 그 사람한테 모든 거를 그 사람 뜻을 따라서 이제 벽이 아니라 문이구나 이렇게 인식할 때까지 그 사람을 잘 대해줘라. 그래야 요설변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야. 그럴까지 가야 그 사람이 자기한테 감동을 해서 자기 생각을 바꾼다는 거예요. 그 우리가 그러잖아요. 우리가 뭐 이렇게 저 하면은 그걸 문이라고 몰라서 그 사람이 우기는 게 아니에요.
문을 아는데 어떤 사정에 의해서 자기가 그 사람과 뜻이 맞지 않거나 밉거나 이래서 문이라고 우기는 거거든. 그렇잖아요. 뭐 어떻게 좀 이렇게 세상을 살았는데 뭐 문과 그 벽을 구별 못 하겠어요? 그렇지만 이렇게 우기는 게 있다 이게. 왜? 그 사람은 자기 세계에 그렇게 갇혀 사니까 그렇게 한다 이겁니다. 그런 사람을 발을 잘 씻겨줄 정도로 성의를 베풀어서 이게 하라. 그러면 그 사람은 요설변제가 있다 이거예요. 그만큼 다른 사람, 모든 사람한테 이게 다 그런, 그 사람 말이면 다 통한다 이게. 옛날에 이제 이렇게 보면은 그 집안 어르신 중에, 대가족의 어르신 중에 이제 그러죠. 아우, 그 어느 셋째 할아버지 그분은 참 말씀하시는 게 항상 옳고 우리가 배울 만해 이런 분이 계시잖아요. 이제 그 사람 말이면 다 들어. 이제 그런 어른들의 말씀이 요설변제가 있는 거죠. 근데 요설변제를 하려면 어떡하냐? 약왕보살을 잘, 약왕보살에서 요설변제가 나온답니다. 약왕보살이에요. 자, 국태니와 같은 한량없는 공덕장엄을 성취하였느니라. 겁의 이름은 보명이요, 나라 이름은 선정이며, 부처님의 수명은 한량없는 아승지 겁이니 법이 오래오래 머물 것이요, 부처님이 열반하신 후에는 칠불호 탑을 만들어 나라 안에 가득하리라. 그러니까 이제 이 보면은요, 이 다른 종교와 불교의 다른 점은 뭐냐면 부처님이 열반하시잖아요. 예? 다른 데는 거기에 하느님이 열반한다거나 그게 없잖아요. 근데 여기는 부처님이 열반하세요. 왜 열반하실까요? 그래서 1불시대니 2불시대니 무슨 이렇게 7불시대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시간과 공간에 따라서 부처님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렇지만 법은 같아요. 옛날에 부처님은 법화경을 이걸 설하셨고, 칠불 석가모니 부처님도 법화경을 설하셨고, 그 다음에 후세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그걸 설하는 분은 달라져요. 왜? 시대와 이게 달라지니까, 사람들이 생각도 달라지고 다 달라지니까. 그래서 불교에서는 부처님이 여러 번 수없는 부처님이 나타나셔서 열반하시고 그러시는 겁니다. 예. 제가 여기 칠불 시대가 있잖아요. 근데 한번 들어만 보세요. 칠불 시대에 그러면 칠불이 뭐 이렇게 많으냐? 부처님이 그렇게 뭐 칠불 시대라고 하는데 그럼 그 전에 뭐 오불도 있고 사불도 있고 삼불도 있고 그러냐? 이제 그러는데, 그래서 이제 그 한번 더 들어만 보세요. 칠불은 뭐냐면 첫째가 비바시불, 두 번째 시기불, 그 다음에 비사부불, 구리손불, 군이한모니불, 가섭불, 석가모니불. 근데 가섭불 얘기는 우리가 많이 들어봤죠. 석가모니 전에 가섭불이라고 하는데, 그 다음에 이래서 지금 석가모니 불 시대가 칠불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것은 뭐 우리가 그냥 알아 두시기만 하고, 아, 그래서 석가모니 불 전에는 가섭불이었고 그 전에도 부처님 시대가 이렇게 많았구나. 그건 뭐예요? 우리가 불교에서는 자꾸 생주괴공이라 그래서 생하고 주 어느 정도 머물다가 괴멸되다가 공의 시대로 가거든요. 생주괴공이에요. 우리 사람은 생주이멸이에요. 생기다가 주 머물다가 이 변해요. 늙고 이제 병들고 멸, 없어져요. 사라져요. 그러니까 이 네 가지 변화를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네 가지 변화, 그러면 이제 공의 시대로 와가지고 이제 다른 시대는 또 부처님이 계실 거 아니에요. 그럼 그게 또 공의 시대로 성주괴공해가지고 또 다른 시대로 되면 또 다른 부처님이 계시고, 그렇지만 진리는 같아요. 진리는, 네. 이제 추우신데 여기까지 오늘 마치겠습니다. 예. 예, 열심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이제 게송부터 다시 하겠습니다.